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립니다. 어제 대구와 경북에서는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열일곱 명 더 늘었습니다. 산발적인 집단 감염이 계속돼 우려가 커지자 대구시는 일부 방역수칙을 강화해서 다음 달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권윤수 기자입니다.
대구에서는 어제 영 시 기준으로 열 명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더 나왔습니다. 대구시에 따르면 경산 사우나 관련 확진자가 한 명 더 발생해 누적 확진자가 스물세 명으로 늘었습니다. 동구 사우나 관련 확진자도 두 명 더 생겨 열아홉 명으로 늘었습니다. 음식을 함께 먹는 경우가 많은 지인 모임도 감염 전파의 고리가 끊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수성구 지인 모임 관련 한 명이 더 확진돼 누적 확진자가 일곱 명으로 늘었고 충주 지인 모임 관련도 한 명 더 생겨 열 명으로 늘었습니다.
봄 행락철을 맞이해서 다중시설 이용할 때라든지 또 개인 간 만남에 있어서 방역 수칙을 철두철미하게 지켜주시는 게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경북의 경우 경산에서 유증상자 두 명과 확진자의 접촉자 두 명이 확진됐습니다. 구미에서 확진자의 접촉자 두 명이 확진 판정을 받는 등 경북에서 일곱 명의 신규 환자가 생겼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누그러지지 않자 대구와 경북에서도 기존의 사회적 거리두기 일 점 오 단계가 유지됩니다. 다만 대구시는 일부 방역수칙을 강화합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생긴 무도장의 수칙이 달라집니다. 내부가 콜라텍과 비슷하지만 실내 체육시설 방역 지침을 적용받았던 무도장은 시설 면적 팔 제곱미터당 한 명으로 인원이 제한됩니다. 피씨방, 오락실과 같이 음식을 먹는 사업장이 아닌 곳에서 음식을 먹는 행위도 단계 구분 없이 금지됩니다. 대구시는 다음 달 사 일까지 유예 기간을 거친 뒤 오 일부터 시행할 방침입니다. 엠비씨 뉴스 권윤수입니다.
지난달 대구의 주택 매매 건수가 한 해 전보다 절반 가까이 감소했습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지난달 대구의 주택 매매 거래량은 이천팔백삼십일 건으로 한 해 전보다 사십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한 달 전보다는 사 점 이 퍼센트 줄었습니다. 전월세 거래량은 오천오백구 건으로 한 해 전보다 이 점 사 퍼센트 감소했고 한 달 전보다는 사 점 칠 퍼센트 늘었습니다. 경북의 지난달 주택매매 거래량은 사천삼백삼십삼 건으로 한 해 전보다 칠 퍼센트 늘었고 전월세 거래량은 사천칠백칠십오 건으로 한 해 전보다 오 점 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대구지방법원 이정목 판사는 불법 의료행위를 한 혐의로 기소된 마흔여섯 살 A씨에 대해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삼 년, 벌금 삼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이천십칠 년 십이월부터 일 년 육 개월여 동안 수성구의 한 사무실에 전기 물리치료기와 거머리 등을 갖춰놓고 백십여 차례에 걸쳐 불법 의료행위를 해 이천이백만 원 정도의 이익을 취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재판부는 처벌받은 전력이 있으면서 다시 범행을 저질렀지만 반성하고 있는 점 등을 종합했다고 밝혔습니다. 공판에 나오지 않아 구속된 사람이 재판 취하 후에도 일주일 동안 구금됐다가 국가로부터 손해배상을 받아냈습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에 따르면 A씨는 케이티엑스 무임승차로 즉결 심판에 넘겨졌는데 불복하고 정식 재판을 청구했다가 공판에 출석하지 않아 구속영장이 발부됐습니다. 이후 정식 재판 청구를 취하하면서 구속 사유가 없어져 석방돼야 했지만 검사의 실수로 일주일 동안 교도소에 구금됐습니다. A씨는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냈고 창원지방법원은 항소심에서 국가는 A씨에게 삼백팔십만 원을 손해배상하라고 판결했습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은 검찰의 업무 처리가 미숙해 벌어진 일로 애초 공판 불출석을 이유로 구속영장을 발부한 것도 이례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상으로 엠비씨 구삼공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